어, 오늘은 인도네시아로 갑니다, 여러분. 다행이네요. 인도네시아 사람도 계시고요. 제가 오늘은 인도네시아 공부를 약간 해왔어요. 이번엔 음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도네시아 분들을 위한 번역이 나가고 있어요. 자, 화면을 잠시 줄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두꾼, 두꾼. 자, 두근두근 하니까 심장이 두근두근 두근. 한국에 있다 보면 이, 이 깃발 보신 적 있어요? 요거, 요거. 깃발 보신 적 있으세요? 한국에서? 자, 여러분, 저 깃발 보면 뭐가 생각나세요? 인도네시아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인도네시아 분들은 압니다. 저는 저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왼쪽 left에 있는 거는 만자고요. Right, 오른쪽에 있는 거는요, 인도네시아 깃발 아니고요. 혹시 한국의 무당, 점집 가본 적 있어요, 여러분? 제가 길을 가다가 이렇게 하늘을 봤는데, 아니 글쎄 인도네시아 flag가 있는 거예요. 인도네시아 깃발. 처음에는 웬 인도네시아 깃발이 저기 걸려있지? 뭔가 인도네시아 관련된 어떤 단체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요. 인도네시아 깃발이 아니고요. 한국의 무당 깃발 색깔이 비슷해요. 그래서 똑같이 생겼죠? 여러분, 한국에 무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조상신 아니면은 뭐 장군신, 귀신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요. 집안 대대로 이 어떤 신을 몸에 받아서 사람들의 과거, 현재, 미래 같은 것들을 보기도 하고 사람들이 잘 되도록 기도해 주기도 하고 산신, 어, 산신하고 비슷한 거예요. 맞아요, 나인씨. 이거는 만약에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런 직업을 가졌으면 그 밑에 자녀나 아니면 이 자녀의 자녀, 그러니까 손녀, 손자들도 그런 이 신을 받아서 빌고 모셔야 돼요. 안 그러면 몸이 아프거나 주변 사람들이 죽어요. 안 믿기죠, 여러분? 한국에 이런 게 있습니다. 맞아. 뭐 myanmar에도 있고 인도네시아에도 있고 다 있대요. 어느 나라든 네팔에도 있대. 어, 인도네시아에서는 이 비슷한 존재를 두꾼이라고 하는데 조금 한국하고는 약간 다른 게 있어요. 한국은 사실 약간 불교 하고 조금 관련이 있다면 이 인도네시아에 있는 dukun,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샤머니즘은 불교랑은 조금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인도네시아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저는 이런 두꾼이라는 샤머니즘 존재가 인도네시아에 존재한다는 거에 이 두꾼이라는 거는 부적, 그리고 주문, 특정한 어떤 도구 같은 것들, tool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나의 존재, 귀신을 이용해서 주문을 거는 그런 것들을 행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 dukun 같은 경우는 흑마술을 쓰기도 하고요. 어떤 물건을 사용해서 막 인형을 찌르기도 하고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한테 나쁜 영향을 끼치기 위한 방법들을 행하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근데요, 옛날에 왕들도 이 무당을 종종 궁에서 불러서 어떤 의식을 치르기도 하고, 한때는 어, 무당 같은 거 믿으면 안 돼! 하고 무당을 막 혼내주고, 무당을 이용하면 안 돼! 무당 만나서 안 돼! 무당 믿으면 안 돼! 이렇게 한 적도 있었어요, 옛날에. 그리고 옛날에 한국도 아주 오랜 옛날에 와이프 많이 많이 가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여자들이 한 남자를 두고 마음을 얻기 위해서 이런 무당을 궁으로 불러서 어떤 저주, 아까 dukun이 하는 흑마술, black magic 같은 것도 하고 그랬거든요. 천안에서 유명한 무당이요. 천안까지는 모르고 한국에 유명한 무당들이 많은데 사실 요즘 사기꾼들도 많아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 이 dukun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이제 사람들한테 안 좋은 주문을 할 때 이 dukun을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몸이 아플 때 의사를 찾아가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을 찾아가는 경우도 많대요. <laughs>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있잖아요. 한국도 이 정치인들이나 혹은 그냥 이 큰 기업의 사장님들 이런 분들이 많이 찾아요. 무당을. 이분들을 통해서 내가 언제 어떻게 이 시점에 내가 사업을 이렇게 진행하면 좋을까요? 이런 걸 물어보기도 하고요. 천국에 못 가요, dukun이? <laughs> 아니 근데 제 생각에 만약에 dukun이 불쌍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을 위해 많은 기도를 해주고 한다면 천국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 무슬림 분들도 이슬람 믿는 분들도 dukun을 몰래 몰래 찾아요? 루디안? 왜냐하면 한국은요, 크리스천이지만 어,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들 많아요. <laughs> 카톨릭이어도. 이게 참 궁금하더라고요. 한국은 종교가 있어도요, 무당을 찾아가요. 이슬람은 안 믿죠? 맞아, 안 믿을 것 같아. 절대 안 믿을 것 같아요. 정말 really? 할아버지가 인도네시아의 dukun이에요, dukun? <gasps> 오, 진짜 들어왔어. 와, 정말 너무 신기하다. 아니, 그러면 시로요 씨 혹시 한국말 잘해요? 아니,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요. 한국은 이런 dukun하고 비슷한 무당이라는 것이 있는데, 만약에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무당이었으면 그 아래 자녀, 딸, 아들, 아니면 손자, 손녀, 계속 가족들이 그 무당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인도네시아의 dukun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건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모르겠어. 제가 인도네시아 말을 몰라요. Mungkinkah, mungkinkah, mungkinkah kau mampir hari ini, bila tidak mirip kau, carilah bunga matahari. 이거밖에 몰라요. <laughs> 그래서 제가 dukun을 이렇게 한국의 무당집 깃발 보다가 어, 인도네시아 깃발이랑 똑같이 생겨서 제가 알아본 거예요. 두꾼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조금 공부를 했었는데요. 어, 사실 한국의 무당은요, 좀 다행인 게 뭐냐면, 이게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문화라고 생각을 해서 국가적으로 좀 무당의 어떤 문화들을 지키려고 한국에서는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인도네시아에서는 사실 그런 노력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슬람을 믿는 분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이슬람의 어떤 엄격한 교리나 이 알라신의 어떤 뜻에 어긋난다고 생각을 해서 음, 뭔가 이 국가적으로 조금 그거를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은 안 하는 것 같긴 할 것 같은데, 굉장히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제가 되게 궁금했고요. 아무튼 두꾼과 무당의 역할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 나름의 좋은 역할을 하려고 하면 또 좋은 역할을 합니다. 네, 그냥 단순히 미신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이것도 하나의 문화라고 생각을 해서 국가적으로 뭔가 유산을 계승도 하고 사람들이 어떤 불안해하는 삶의 방향성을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 줄 수 있고 또 마음에 또 평안과 위안을 줄 수 있는 또 그런 도움을 주는 존재라면 저는 이 두꾼이나 무당 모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인도네시아 분들은 알라신을 믿기 때문에 두꾼을 절대 <laughs> 인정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정하기가 쉽지 않겠지만 뭔가 몸이 많이 아프지만 병원에 갈 수 없는 사람들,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주술적인 치료를 또 함으로써 그런 분들의 마음을 또 평화롭게 만들어준다거나 하는 사람들이라면 그분들 나름대로 또 저희가 인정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을 해봐요. 다음 주에 봐요. 빠이빠이.